저는 난곡에서 에너지 자원순환에 대해서 마을 주민들과 함께 순환, 페트병을 모은다든지 내가 재사용할 수 있는 거, 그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대표 박우인입니다. 우리가 다니면서 보면은 거리에 음료수병, 페트병 이게 너무 많이 지금 사실 많은데, 저희가 한번 어디 가봤냐면은 매립지도 한번 가봤고, 저희가 그걸 또 수거를 해서 한번 요거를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그거를 생각하다 보니까는 그래서 저희가 깨끗하게 모아서 보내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어요. 저희 지역에서는 작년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처음에는 주민들이 그걸 몰랐어요. 근데 사실 옷을 매는 데는 정말 깨끗한 페트병이래야만 이게 길게 나온대요, 실 자체가. 그래서 한 번, 두 번 시행착오를 하면서 지금은 저희가 이제 일 년이 넘었거든요. 일 년이 넘은 상태에서는 어마어마한 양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너무 깨끗하고 주민들이 알아요. 저희가 얘기하기 전에 어떤 부분인지, 아, 페트병이 어디에, 어디에 쓰인다? 누누이 이제 우리가 홍보를 했고 설명을 했고, 그래서 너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 너무 감사해요. 주민들한테 감사합니다. 지금 저희가 하면서 마을에서 쓰레기가 좀 줄어들었고, 그 부분에 그게 좋은 원사를 쓰이기 때문에 주민들도 너무 좋게 생각을 하고, 그래도 어느 부분에 어, 우리가 자원, 환경 여기서 일조를 하는구나, 주민들한테 그걸 느끼, 느낄 수 있게끔 그걸 지금 많이 지금 강조하고 있거든요. 올 상반기에서는 관악 삼 개구에서 했거든요. 게다가 지금 현재는 하반기에서는 저희가 관악구 전 지역으로 하시겠다고 또 말씀도 하셨고, 그래서 지금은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에서만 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사실상 구가 아니라 서울에서 아니면 전체 지방에서 우리나라에서 전체적으로 또한 전 세계에서 해줘야지, 우리만 잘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저희 난곡에서만 잘해갖고 어떤 일부분도 안 돼요. 전 세계적으로 저희가 해놓은 홍보 자체가, 활동 자체가 점점 퍼져나가서 정말 좋은 환경, 좋은 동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